이 정부의 한계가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능력이 아닌 무능함과 비열함의 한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괴롭히더니 이 괴롭힘마저 조작된 것이었다면 어떻겠습니까? 실제로 이재명 대표 공소장을 허위로 작성한 검사가 적발됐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경찰들마저 들고 일어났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도 지역화폐 운용사 코나아이에 여러 특혜를 줬다는 의혹에 대해 경찰이 재차 불송치를 결정했습니다. 검찰의 억지를 경찰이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꼴이 되었습니다. 30일 수사당국에 따르면 경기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코나아이 특혜 의혹으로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혐의를 받은 이 전 대표에 대해 혐의가 없다고 보고 최근 불송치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2022년 9월에도 같은 혐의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 2월 수원지검에서 혐의 중 일부에 대한 재수사를 요청하면서 한 차례 더 수사가 진행됐습니다. 코나아이 특혜 의혹은 이 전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코나아이 측의 낙전 수입 등 추가 수익을 배분할 수 있도록 특혜를 줬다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낙전 수입은 유효기간과 채권 소멸 시효가 지났지만 이용자가 사용 환불하지 않은 금액을 말하는데요. 의혹은 지난 대선을 앞둔 2021년 12월 국민의힘 측으로부터 제기됐습니다. 이후 논란이 확산하자 한 시민단체가 의혹을 해소해달라며 이 대표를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하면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2022년 9월 불송치 결정 당시 경찰은 낙전 수입의 경우 상사채권 소멸시효 5년에 따라 선불금 충전일로부터 5년 이후에 발생하지만 코나아이의 운용대행 기간은 3년이기 때문에 낙전 수입을 취할 수 없는 구조라고 설명했습니다. 협약 연장을 가정했다고 해도 이후 지역사랑상품권법이 재개정되면서 지자체가 선불금 계좌를 직접 개설하게 돼 운용사 측이 낙전 수입을 취할 가능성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이후 검찰이 구체적으로 어떤 혐의에 대해 재수사를 요청했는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구체적인 혐의나 재수사 요청 내용, 이에 대한 판단 근거 등에 대해선 현 단계에서 밝힐 수 없다고 말했지만 불송치 결정으로 모든 대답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검사들의 중립은 이미 훼손된 지 한참 되었다는 건데요. 더불어민주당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원회가 이재명 전 대표의 쌍방울 대북송금 관련 공소장이 허위로 작성된 증거를 찾았다며 공소장을 쓴 수원지방검찰청 서모 검사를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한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민주당 검독대책위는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열고 서 검사는 이 전 대표의 공소장 32쪽과 33쪽에 경기도의 남북협력사업 추진을 위한 국외 출장 결과보고서를 언급하면서 김성태 대납 약속과 쌍방울 그룹이 경기도의 보증하에 대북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재명 전 지사가 재차 확인하였다고 작성했다고 전했는데요. 대책위는 그러나 실제 해당 보고서를 입수해보니 이재명 전 지사가 아닌 이화영 전 부지사의 전결로 처리된 공문인 것이 확인됐다며 그렇다면 이 전 지사에게 보고된 것이라 할 수 없고 일반인도 알 수 있는 내용을 검찰이 의도적으로 왜곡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또 문제의 국외 출장 결과 보고서는 북측 참석자의 이름은 물론 한국 기업의 이름까지 비실명 처리되어 있고 사진 속 참석자의 얼굴도 가려져 있다며 이 전 지사가 이 보고서를 받더라도 참석자들을 알 수 없었다고 주장했는데요. 대책위는 서 검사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의 허위 진술을 억지로 짜맞추기 위해 사실관계를 왜곡한 허위 공소장을 수원지방법원에 제출했다며 검사도 죄를 지으면 처벌을 받아야 한다. 공수처는 서 검사를 즉각 수사하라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앞서 수원지검은 이화영 전 부지사 1심 선고 닷새 뒤인 지난달 12일 이재명 전 대표를 쌍방울 대북 송금과 관련한 제3자 뇌물수수 혐의 등으로 기소했는데 공소장이 허위로 작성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윤 대통령이 좋아할 줄 알았던 겁니까? 국힘이 연일 고소 고발로 올바른 목소리를 내거나 폭로를 각오하는 사람들을 겁박하는 이유일 겁니다. 국민의힘이 국회 청문회에서 김건희 여사의 장차관 인사 개입 주장을 한 최재영 목사를 위증 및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 소속 법제사법위원들은 29일 최 목사에 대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및 명예훼손 혐의로 대검찰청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날 최 목사는 지난 26일 법사위 2차 청문회에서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과 고위직 인사를 조율했다는 취지로 진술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지만 피해자 김 여사와 한 전 장관은 장관 시절은 물론 현재까지 김 여사와 그 어떤 관련 논의를 한 사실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피고발인은 존재하지도 않는 한 전 장관과 김 여사 간의 인사조율 사실을 마치 목격한 것처럼 허위 증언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위증과 동시에 허위 사실로 피해자 김건희 여사와 한 전 장관의 명예를 심각히 훼손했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지난 26일 최 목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발의 국민동의청원 관련 2차 청문회에서 증인으로 나와 김 여사가 수석도 야단치고 장관 자리, 차관 자리 임명하면 전화에서 의향도 직접 묻는 것으로 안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김 여사가 금융위원 임명하는 걸 목격했기 때문에 당시 민정수석 역할을 겸해서 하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인지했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이 제기되자 국민의힘은 즉각 한동훈 대표는 김건희 여사와 어떠한 인사 문제도 논의한 사실이 없다라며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반박한 바 있습니다. 문제는 국힘 내에서도 최 목사 주장이 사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인사 개입 관련 소문이 당내에 떠돈 건 사실이라는 지적이 나온 건데요. 김재섭 국민의힘 의원은 이 이야기가 일파만파 번지고 있는 이유는 정권 초기부터 여사의 문제에 관해서 이런저런 흉흉한 소문들이 좀 있었다고 실토했습니다. 이어 그 가운데서 명품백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이번에 검찰 조사와 관련된 논란들이 벌어지다 보니 최재영 목사의 일방적인 주장에도 실제로 그러는 게 아니야라는 의심이 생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이야기가 국힘 내에서도 있다는 것인데 막무가내 고발을 하면 모든 게 해결됩니까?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일삼고 본인을 방탄해 줄 수 있는 비상식적 인사들의 임명을 강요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윤 대통령은 마음을 먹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이 처리한 방송사법의 윤석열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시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30일 윤 대통령의 방송사법 거부권 행사에 대한 질문에 야당에서 이미 폐기된 법안의 방통위법 개정을 더해 강행 처리했다. 사회적 합의, 여야 합의 없는 야당 단독 의결에 우려를 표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공영방송 지배구조 변경과 관련해서는 공영방송 제도의 중대한 변화를 가져오는 상황인 만큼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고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해 개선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게 대통령실의 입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고려하에 최종적으로 판단할 것이라고 사실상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예고했습니다. 야당은 이날 오전 본회의를 열고 방송사법 가운데 네 번째 법안인 EBS법 개정안을 재석 189명 전원 찬성으로 처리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은 방송사법을 좌파 방송연구 장악법으로 규정하고 지난 25일부터 필리버스터에 돌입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거대 야당이 일방 통과시킨 방송장악 사법은 문재인 정권이 민노총 언론노조와 한편이 되어 장악했던 공영방송을 영구적으로 민주당 손아귀에 쥐겠다는 악법 중의 악법이라고 했고요. 국민과 국가는 안중에도 없이 오로지 방송장악에만 혈안이 되어 방통위 업무를 마비시키고 공영방송을 장악하기 위해 벌이는 입법 폭거라고 규탄했습니다. 또 지난 21대 국회에서 대통령이 재의 요구를 행사하고 부결된 법안을 또다시 일방으로 밀어붙인 이상 국민의힘은 집권 여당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대통령의 재의 요구를 건의할 것이라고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방통위원장을 말도 안 되는 인물로 앉혔었고 지금도 그러고 있는 게 누구인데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윤 정부와 국힘으로 인해서 국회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게 다시 한번 증명된 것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을 위해서 모든 일을 차단하고 있는 것인데 언제까지 이런 행태를 봐야 합니까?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 의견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이 시간에도 정치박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